자녀의 질환 있죠. 자녀의 질환. 특히 이십 세 이전. 이 질환은, 어, 누구의 원인이 더 큰, 크다고 봅니까, 여러분들? 자녀, 뭐 자녀의 그 뭐 우울증이라든가 만성 통증, 뭐 여러 가지 질환이죠. 조현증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질환은 물론 이제 유전적인 것도 있겠죠. 그렇죠. 아까 얘기했지만 유전적인 것도 에너지 기억 속에 이렇게 유전이 된다고 그랬죠. 어느 정도는 유전적인 것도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부모의 불안. 부모의 불안. 응? 자녀들은 안식처가 누굽니까? 어딥니까? 부모죠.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은 부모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안식처 역할을 못 해줬을 때 어때요? 부모가 불안하고 맨날 부부끼리 싸운다든가 화를 낸다든가 또 자녀에게 과도한 기대를 갖는다든가 이러면 그게 고스란히 자녀에게 스트레스로 마음병으로 오겠죠. 그렇죠? 응? 응. 이게 아주 중요해. 부모의 불안과 부모의, 부모의 불화, 어? 또 이런 성격, 이런 게 고스란히 자녀에게 미치는 거예요. 이게 엄연한 사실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런 환자들이 이제 조현증 환자라든가 이런 정신적 문제가 있는 애들이 많이 오거든요. 오고 특히 또 젊었을 때 또 암에 걸리는 분들이 많 있잖아. 젊었을 때. 보통 암이라면 한 뭐 사십, 오십 대 이상 이렇게 걸리는 거 알고 있는데 이십 대가 또 암 걸린 분들이 있어요. 응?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만병의 원인은 뭐라고 그랬어요? 만병의 원인은
세포기억.
음, 세포 기억이라고 그랬잖아. 억압된 부정적인 두, 두려움이라든가 뭐 이런 불안, 초조, 이 기억이 억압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지속적으로 파동, 안전 파동을 내가지고 이제 중추신경을 긴장시켜가지고 몸을 산소를 못 가게 만들고 허약 부위에, 그래서 병을 만든다 했잖아. 모든 병은. 그건 이미 다 밝혀졌단 말이지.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억압받고 스트레스 받게 되면 누구든지 그런 이제 그 환, 저기 환자가 되는데, 특히 이제 한 사례를 소개하면, 음, 척추암, 이제 척추암. 척추암 걸렸는데 이십칠 세예요. 지금도 아니죠.
그래서 아주 얼굴도 예쁘게 생겼고, 그래서 항공 그 스튜디오 있잖아요. 스튜디오 쓰나요? 이십칠 세. 그래서 이제 부모로서는 아주 영광이죠. 딸이 이렇게 멋있게 커가지고, 어? 어, 이렇게 예쁘게 입고 이렇게 한국 승무원이 됐는데, 이거 하다가 갑자기 쓰러진 거야. 일하다가 쓰러졌어. 쓰러져 병원에 가보니까 척수암이에요. 척추. 응? 척추암. 척수암이라고 하나요? 응? 척추에 종양이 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수술을 하잖아요. 방사선. 척추에다 방사선을 쏘면 이제 다리가 마비돼 나중에. 점차로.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방사선 수술도 하고 해가지고 나중에 휠체어 탈 정도가 됐으니 휠체어. 그럴 때 이제 부모가 이제 그 딸을 살리겠다고 뭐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이제 현대학으로 실패하니까. 그래서 지금 나, 나한테까지 왔더라고. 나한테까지. 그것도 오래된 일이에요. 한, 어? 십몇 년 된 일인데. 휠체어를 탔으니까 그 당시 나는 사무실이 이제 계단이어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도 딱해가지고 내가 이걸 살리겠다고 이렇게 맘먹고 퇴근 후에 집으로 오라고 했어. 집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휠체어를 들고 할 수가 없어요. 계속 그냥 휠체어만 있기 때문에. 그래 아버지, 엄마, 막 가족이 막 딸려다녀 막, 어? 와서 막 휠체어를 들고 침대에 눕혀가지고. 그래서 힐링을 내가 좀 한 뭐 이삼십 회 정도 내가 그때도 무료로 해줬어. 무료로. 돈도 다 써버리고 없어. 거기 얼마나 그, 응? 이 병, 이제 병, 돈이 많이 들었겠어요? 돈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무료로 한 이삼십 회 해줬고, 집에서 호흡을 내가 호흡을 가르쳐 줬어. 너 살려면 이걸 해라. 그러니까 또 잘 따라서 하더라고. 따라서 해갖고 이제 한, 이제 좀 나도 수시로 전화도 문자도 보내고 그래가지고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 삼 개월 정도 후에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막 좋아가지고 그 완치가 됐다는 거야. 응? 병이 그 암이 없어졌다는 거야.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근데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그분이 그러니까 왜 그, 그렇게 암에 걸렸는가, 이걸 내가 이제 조사를 해봤죠. 그 당시에 조사해 보니까 딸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어. 그래서 심지어 이제 딸이 뭐 남자친구 사귄 것까지 엄마 통지를 받아야 돼. 어떤 사람 하나 남자친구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데리고 엄마한테 가서 인사를 시켰대. <laughs> 이제 엄마가 눈에 안, 안 차지. 왜 저런, 저런 애를 데려왔냐고 막 호통을 쳐가지고 쫓겨난 적도 있었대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강박증이 있겠어요. 엄마한테 잘 보이려고 어렸을 때부터 눈치만 보는 거지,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엄마 눈치, 엄마 칭찬을 받기 위해서 이제 사는 거예요, 삶을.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마음의 병이 생겨가지고 암에까지 이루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엄마가 그때서 뉘우치더라고. 아주 땅을 치고 뉘우치고, 그 이제 이미 늦었죠. 그래서 다행히 이제 암은 치료가 돼가지고 됐는데 휠체어 이렇게 타가다 보면은 뼈가 다 굳어버려. 이걸 펴는데 이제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걸 이제 펴는데 암은 치료됐으나 이 굳어버린 이게 펴려고 막 물리치료 여기저기 다니고 또 계속 그랬었다고. 그러나 암은 치료를 됐다는 데가 소식을 들었거든요. 이처럼 그 자녀의 병은 엄마가 만들고, 특히 그 정신적 문제 때문에 나한테 이제 상담이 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오면은 엄마 목소리가 딱 들어보면 말하죠. 엄마가 영향이겠구나. 그래서 나는 분명히 그런 분들을 얘기를 해줘요. 엄마하고 같이 좀 수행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엄마하고 같이 좀 힐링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그런데 받아 이제 들은 분들이 있어. 받아들인 분들은 엄마하고 같이 수행을 하거나 그런 사람 그걸 인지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반드시 치료가 되는데 뭐 나하고 관계 있냐고 뭐 따진 사람이 있어요. 또 엄마가 나하고 전혀 관계없다고. <laughs> 절대 또 자기는 마음 안 바꾸려고 그래. 와서 보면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 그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는 말이에요. 보면은 보면은 아 이거는 죽어도, 그런 분들은 죽어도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부터 이제 자녀의 그런 문제가 있는 분들은 물론 이제 전적으로 부모 탓은 아니겠지만 자기의 그 업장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자기 업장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업장이 크겠지만 그러나 부모도 그 역할을 해준 거란 말이지. 그럼 부모도 같이 수행을 하고 노력을 해줘야지 자녀에게만 모두 너 업 탓이다, 너 탓이다만 밀, 밀어버리면 안 된단 말이지. 그럼 치유가 안 된단 말이지. 그 점을 여러분들이 좀 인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녀한테도 너무 기대를 걷지 말고, 이제 처음에야 이제 어렸을 때야 당연히 해줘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되면은, 어, 이렇게 스무 살 넘으면 특히 지켜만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켜만. 내 뜻대로 이렇게 뭐 대학교도 원하는 과로 부모 뜻대로 보내려고 하지 말고, 음, 자녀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안 가고 싶으면 안 간 대로, 자기가 저 장점이 있단 말이야. 장점. 그걸 찾아가지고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켜봐주고 도와주면 문제가 안 생겨요. 대부분 문제는 엄마의 뜻에 의해 가지고 자녀를 교육시키려다 보니까 기대가 크거나 문제가 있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라고. 문제가 원래 없는 것인데 문제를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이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고, 그러면은 자녀 문제가 있을 이유가 없어요. 자녀가 건강하게 살아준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 그래 될 때 그냥 딱 놔두고, 우리도 그렇게 컸잖아요. 부모 간섭이 날 받아본 적이 없어, 나는. 대부분 과거는 그랬단 말이지. 부모들이 뭐 일하느라고 자식들에게 신경 안 썼어. 스스로 알아서 했기 때문에 잘 우리 대한민국도 만들었던 거예요, 원래. 근데 요즘에가 문제지. 요즘에가 이제 좀 경쟁하다 보니까 좀 잘 해보려다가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냥 놔두면은 잘 되게 돼 있단 말이지.